안녕하세요. 영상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신개념 스마트 수전동 휠체어인데요. 바로 하이코어의 에브리고 HC1입니다. 전동휠의 독특한 구조, 강력한 출력과 안전한 주행, 편리한 기능까지 혁신적인 제품의 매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 이 제품을 봤을 때 지금까지 사용했던 전동 휠체어의 개념을 뛰어넘는 새로운 구조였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전선, 모터, 배터리가 모두 휠 안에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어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이런 독특한 구조는 휠이 tri-spoke 형태로 디자인되어 일반 수동 휠체어보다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무선 컨트롤러 덕분에 전체적으로 휠체어가 매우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었죠. 그리고 완충장치가 있는 전방 캐스터가 제법 커서 일반 도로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등받이가 접히는 구조에서 승용차 트렁크에 쉽게 넣을 수 있어 매우 실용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이코어 에브리고 HC1은 세련된 tri-spoke 휠과 검은색, 흰색 컬러를 기본으로 해서 럭셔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에브리고 HC1은 펼쳤을 때 길이 1050mm, 폭 640mm, 높이 940mm이며 접었을 때 길이는 840mm, 폭 365mm, 높이 740mm입니다. 탑승자 허용 중량은 100kg이며 배터리 포함 무게는 30kg의 초경량으로 등받이 폴딩, 발 거치대 분리, 휠체어 폴딩 기능을 지원해 휴대성과 보관성을 극대화해서 승용차 트렁크에도 쉽게 들어가네요. 컨트롤러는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모두 고정하기 쉽게 되어 있고, 팔걸이 높이 조절은 간편하게 원하는 위치에 고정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 시 팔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더불어 양쪽 팔걸이는 스윙 기능이 있어서 편의성을 높였네요. 발거치대를 조립하고 스트랩을 장착하면 발이 뒤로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스트랩의 또 다른 팁은 휠체어 바디 앞부분에 배치하면 보호자가 안전하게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손잡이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방수는 IPX 4등급이라서 폭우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작동 가능하지만 물에 잠기면 안됩니다. 완충장치가 있는 캐스터는 8인치, 모터와 배터리가 들어간 전동휠은 24인치입니다. 먼저 시트폭이 나에게 맞는지 시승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등받이와 방석은 통풍이 잘 되는 소재로 되어 있고, 바닥 시트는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방석으로 교체 가능합니다. 제품 구입 시 받은 콘센트에 어댑터를 모두 장착하고 두 개의 전동휠과 컨트롤러를 충전하면 되는데요. 전동휠은 충전 단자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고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이코어에서 개발한 구동 방식은 효율적인 동력 분배 덕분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각각의 휠에는 25.2V, 6.2A 용량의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100W 출력의 브러시리스 모터 두 개도 함께 탑재되어 있는데요. 내구성이 좋고 강력한 성능과 긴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언덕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발휘해 다양한 환경에서 주행이 가능한데요. 쿼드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하나의 휠에 두 개의 모터가 효율적으로 힘을 나눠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모터가 한 개일 경우에는 모든 작업을 하나의 모터가 처리해서 과부하가 걸리기 쉽고 이로 인해 전력 소모가 커지는데요. 두 개의 모터가 동작하면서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높여 주행 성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에브리고 HC1은 탈부착 가능한 무선 블루투스 컨트롤러로 깔끔한 외관을 유지합니다. 보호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스스로 조작이 어려운 분에게도 적합한데요. 무엇보다 이전에 없던 독특한 방식으로 컨트롤러 스틱을 돌리면 360도 제자리 회전이 가능합니다. 정말 편리하네요. 그리고 무선 블루투스 연결이라서 컨트롤러 위치에 상관없이 보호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F1을 누르면 충돌 방지 센서가 작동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F1 키가 있는데 이 F1 키를 누른 다음에 쭉 이동을 하면 전방에 한 1m까지 도달을 하면 이 HC1이 바로 멈춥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삑삑거리면서 아무리 앞으로 앞으로 해도 안 나가요. 네, 이렇습니다. 대신에 후진은 됩니다. 후진. 네.
제가 즐겨 사용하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경적입니다.
빨리빨리 천천히 지그시 눌러줘요.
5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 주행 환경에 따라 0에서 7km까지 원하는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지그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올리다 보면 이렇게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속도를 3단까지는 그냥 올릴 수 있는데 4단하고 5단은 F2를 눌러야 가능합니다.
이럴 때에는 F2를 눌러서 4단하고 5단까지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멈춤 버튼은 전자브레이크 작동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수동 및 전동 전환은 이 버튼 하나로 가능한데요. 해제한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러를 움직이면 바로 전자브레이크가 작동됩니다. HC1은 이동 중에 배터리가 방전되어도 휠체어가 멈추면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작동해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언덕이나 경사로에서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경우 수동으로 전환을 원할 때는 바퀴 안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기계식 브레이크를 해제해야 합니다. 주차 브레이크는 버스나 지하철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주고, 전도 방지 장치는 주행 환경에 맞춰 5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캐스터에는 충격 완화 스프링이 탑재되어 있어 주행 중 충격을 잘 흡수해 주는데요. 덕분에 울퉁불퉁한 곳을 지나갈 때도 정말 부드럽게 넘어가서 안정감 있게 주행할 수 있었네요. 사용자를 위한 안전벨트도 있어서 마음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이코어 에브리고 HC1의 주요 특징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에브리고 HC1을 테스트해봤는데요. 주행 성능이 탁월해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브리고 HC1이 수동 휠체어 크기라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전혀 부담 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네요. 에브리고 HC1의 또 다른 장점은 항공기 탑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항공기 관련 규정을 보면 에브리고 HC1에 특별한 문제가 될 만한 항목은 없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을 선사하는 이 제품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승 관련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한 줄 요약. 수동인 듯 수동 아닌 스마트 전동 휠체어 에브리고 HC1.